구슬동자 윤도령, 연화암 정경화, 별상도령. 이들의 불꽃 튀는 영적 전쟁이 지금 시작됩니다.
엠비티아이로 연애에 집착하는 분들 미스터리 서클에 집중하세요.
무당들이 더 정확하게 상담해 주지 않나요?
그렇죠. 최악의 연애 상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쎄한 분들, 풀려버린 분들.
턱이나 광대가 각진 사람,
절대 상종하지 말라고 할 정도로 바람기를 물려받더라고요.
연애하고 싶을 때는 어떤 사람을 만나야 하는지,
도톰한 입술, 도드라진 턱선,
무쌍에 눈웃음을 치는 남자.
눈빛이 맑고 생기 있는 사람이 좋아요.
몸짓, 손짓 홀리는 매력이 나온다고.
좋은 이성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엠비티아이는 우리 일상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맞는 유형끼리 밥도 먹고 취미생활도 취업도 엠비티아이, 그리고 인물도 엠비티아이가 있다는데 심지어 연애 때문에 엠비티아이를 활용한다고도 해요. 사주 어플까지도 쉽게 이용을 하는데 인터넷에 엠비티아이 궁합표라는 것도 있어서 사람들이 그걸 보고 연애를 참고를 한다는 거예요. 이거 너무 기계적이지 않아?
음, 그쵸.
한편으로는 오죽 답답하면 엠비티아이나 사주 어플 같은 거에 의지를 할까 싶기도 해요.
엠비티아이 별 궁합표를 보면은 엔에프인 사람들과 에스티인 사람들은 최악의 관계로 발전을 한다고 하는데, 감정적인 F와 사고형인 T들이 상극 중에 상극이라는 거래요. 그리고 J와 P는 반대의 성향을 가졌지만 또 서로에게 부족한 걸 보완하는 궁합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찾아서 또 연애를 한다고 합니다.
음.
참 피곤하기들 하죠.
어렵다.
선생님들은 <laughs> 엠비티아이가 정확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엠비티아이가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속에서도 우리가 사주를 통해서 사람을 열두 띠로 나누잖아요. 엠비티아이도 열여섯 가지 유형으로 사람을 분석을 하고 그걸 바탕으로 연애하고 취업하는데 참고를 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보고요.
저는 엠비티아이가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맹신을 해서는 안 된다고 봐요. 신점이나 사주들은 그 사람에게 들어오는 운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데 엠비티아이는 그런 것까지 캐치할 수는 없잖아.
그렇죠.
요즘 사람들은 의심하지 않고 엄청 즐기잖아요.
음.
솔직히 엠비티아이나 사주 어플보다는 무당들이 더 정확하게 상담해 주지 않나요?
그렇죠.
당연하죠. 또 다른 영역이니까.
<laughs> 그렇죠.
엠비티아이로 연애에 집착하는 분들 지금부터 다 잊고 미스터리 서클에 집중하세요. 상대한테 엠비티아이를 묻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최악의 연애 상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니가 튀어나온 옥니 관상이신 분들은 옛날 어르신들에도 절대 상종하지 말라고 할 정도로 자기 고집이 세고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모든 게 자기 뜻대로 되어야 된다고 했는데요. 이런 분들과 연애하면 굉장히 피곤하죠.
그리고 턱이나 광대가 굉장히 각진 사람은 팔자가 세다 그랬어요. 성격이 강하다 그래서 연애를 할 때 굉장히 갈등이 많고 또 이마가 좁으면 성격도 좁다라는 말처럼 그로 인해서 상대방을 굉장히 피곤하고 고집스럽게 연애를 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눈썹이 산처럼 치켜 떠진 모양을 가진 분들이 또 있고 옆광대가 발달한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고집이 굉장히 세서 상대방과 소통이 좀 어렵기 때문에 연애할 때 애로사항을 많이 겪는다고 봐야 돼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눈빛이 쎄한 분들, 살기가 느껴지는 눈빛, 아니면 도리어 너무 눈빛이 풀려버린 분들, 이제 이런 분들을 좀 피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왜냐하면은 이제 범죄자 분들이 보면은 일반인들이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눈빛이 좀 남다르잖아요.
그치.
대화를 하다 보면 그 사람들이 왜 연애를 못하는지 알 수가 있죠.
음.
보편적으로 자기 관리를 너무 못한다거나 너무 높은 이상향을 꿈꾼다든가 관상을 굳이 안 봐도
음. 음.
음.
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천성이 보이니까.
그쵸, 그쵸.
근데 연애 못하는 사주는 띠로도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용띠는 상대방과 화합은 어려운데 참 정이 많고 오지랖이 강해서 짝사랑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용띠라서 그러는지 <laughs> 맞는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범띠는 우두머리 성향이라서 구설 시비, 시기 질투가 항상 따라요. 여기에 인포까지 없어서 연애를 하면 또 상처를 많이 받는 타입으로 또 많이 알려져 있죠.
실제로 연애하는 분들은 바람기 때문에 힘들어하잖아요.
맞아요.
바람기는 엠비티아이에서도 유추해 볼 수 있는데 이 유형들 주목하세요. 아, 하기 싫다. 갑자기. <laughs> 이 유형들은 외형적인 탓에 다른 이성을 만날 루트가 많고 그래서 바람필 가능성이 좀 높다는데요. 바람기는 엠비티아이로 볼 게 아니라 무당한테 찾아가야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맞아요. 바람 피는 분들은 무당한테 정말 딱 감지가 돼요. 어떤 여성분을 상담을 하다가 남편 차 서랍 찾아봐, 여자 물건 있을걸? 했는데 진짜 실제로 바람 피우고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딱 들어오면 너 남자친구랑 문제가 있구나. 상담자가 묻지 않아도 처음에 딱 감지되는 부분으로 진단을 바로 내릴 수 있는 거예요. 신점의 포인트는요, 깊이가 달라요. 상담자를 보면 관련된 영상이 눈앞으로 스쳐 지나가고 손을 잡으면 상대방의 에너지와 감정이 느껴지거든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쌀을 찝어내면서 나도 모르는 말들을 하거나 엽전을 던져서 이렇게 엽전에 나오는 모양을 보고 설명을 해드리는데, 보통 엽전은 이동수나 이별수가 딱 명확하게 나오더라고요.
음.
저는 방울부채를 사용해서 신령님께 상담자에 대해 응답을 구하고 신점으로만 보고 있습니다. 저한테 찾아오신 어떤 여성분은 신령님께서 그분이 앉자마자 그러셨어요. 너는 늘 무쌍에 눈웃음을 치는 남자를 좋아하는구나. 그랬더니 그분이 맞다고 끄덕끄덕 하시면서 그래서 그런 남자들이 하나같이 바람을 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신령님께서 공수를 이렇게 내려주세요. 다음번에 연애할 때는 무조건 무쌍에 눈웃음 치는 남자는 패스해야 네가 연애에 성공할 수 있다고. 그래서 끄덕끄덕하고
음.
음.
가셨습니다.
네.
저도 제자님이랑 똑같아요.
음.
방울부채를 들고 손님의 사주를 고한 다음에 할머니가 느껴지시는 화경, 느낌 그렇게 해서 상담을 하고 있어요.
음.
내 영검으로 그 사람 지금 현재 상황이라든지 어떤 문제가 있고 나중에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 짚어내서 해결법까지 알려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또 속마음까지 우리는 꿰뚫어 볼 수 있잖아요.
음.
사람들이 결국 무당을 찾는 거는 가장 큰 이유예요, 그게.
바람을 피우는 사람들을 보면 기본적으로 남녀 불문 사주에 도화살이라든지 홍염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끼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도화살 외에도 홍염살이나 비인살, 현침살, 백호살이 있는 사람들도 바람을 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이 살들은 외로움을 많이 느끼고 그로 인해서 내가 바람을 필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또 범띠, 용띠, 쥐띠, 뱀띠, 양띠, 닭띠, 십이지신 중에 이 여섯 개의 띠에 해당되신 분들은 타고나기로 외로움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바람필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고 알려져는 있습니다. 만약 이 띠를 가지신 분들이 앞서 말한 살까지 끼어 있으면 이번 생은 망했다 보시면 돼요.
<laughs> 그리고 바람기 있는 관상을 보면 남자나 여자 할 것 없이 눈가에 끼가 많아요.
<laughs> 맞아요.
특히 눈가에 잔주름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은 이성을 향해서 눈웃음을 잘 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바람을 피우는 것이 조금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정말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머리가 좀 많이 벗겨졌거나 아니면 눈끝이 많이 처졌거나 대화를 할 때 느끼한 느낌을 받을 수 있거나 이제 그런 분들이 한 여자에 만족을 못하고 바람을 피시더라고요.
음.
저도 눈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사람 눈을 보면 사람 홀리는 매력이 나온다거나 눈웃음을 친다거나 잘생기면 더 그게 극대화하는데 외모는 별론데도 풍기는 매력, 몸짓, 손짓 이런 걸로 이성도 충분히 홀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전 어떤가요?
여기 선생님 세 분 중에 여기 선생님 세 분의 눈빛을 봤을 때 거기에 해당되는 선생님이 있을까요?
선생님 <laughs> 세 분 다요. <laughs>
<laughs> 세 명 다 바람기가 있을 것 같다고?
세 분 다 매력이 눈에, 눈빛에 다 있으세요. 다른 매력이.
그거는 아마 신이 아닐까? 매력이 아니라?
맞아요.
근데 역시 제 생각에는 바람 피는 사람들은 얼굴값을 해요.
아니에요.
남성의 경우에 되게 도톰한 입술, 도드라진 턱선, 우리 쉽게 말하면 여자들이 키스하고 싶은 남자의 턱이라 그러더래요.
음.
그리고 미간과 코끝을 세모로 그렸을 때 미간보다 코끝이 더 올라간 경우, 목이 굉장히 길고 사슴목이라 그러죠.
음.
속눈썹이 굉장히 긴 남자. 제가 말하는 걸 상상해보면 누가 봐도 좀 잘생겼잖아요.
맞아.
그럼 바람끼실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우리 남편인데?
<laughs> 여기서 남편 자랑을 하지 마세요.
<laughs> 조상으로 인한 바람기가 있는 집을 손님을 본 적이 있거든요. 왜 이렇게 쉬지 않고 바람을 피니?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네 맞아요 선생님 이러는 거예요. 말투도 이래. 네 맞아요 선생님. 이래서 너희 아버지는 여태까지 칠십이 넘으셨는데 바람 피는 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네 맞아요. 저희 아버지가 그래 제가 물려받았죠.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도대체 몇 명이? 네, 저희는 부인이 하나인 할아버지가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집안의 내력인 거예요.
음, 조상의 바람기가 자손한테 이어지는 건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지금까지 상담자들 보면 대부분 삼 대까지 자손들이 바람기를 물려받더라고요.
음. 그리고 모든 자손에게 바람기가 유전되는 건 아닌데 성깔이 유독 많거나 기질 자체가 되게 타고나길 예민한 자손이나 태생에 외로움이 너무 많아서 바람필 확률이 굉장히 높은 분들이 조상의 바람기를 물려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 그래요.
음. 음.
그리고 이 사주 자체에 바람기가 없다 그래서 안심하지는 마세요. 바람을 핀다는 것 자체가 자신이 처한 가정 환경이나 주위의 많은 영향들을 고루고루 많이 받기 때문에 내 천성이 바뀌지 않는 한 스스로 관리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누구든지 바람기라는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무당을 찾아오지 않아도 좋은 이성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특히 여성분들이라면 저처럼 <laughs> 생긴 사람을 만나세요. 잘해드릴게요. <laughs> 저는 이성을 볼 때 눈썹을 보라고 하는데 눈썹이 그 사람 인상을 좌지우지해요.
그쵸.
그리고 눈썹을 정갈하게 다듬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에게 굉장한 신뢰감을 줄 수 있고 이성을 만날 때는 눈썹 정리가 잘 됐는지 꼭 확인하고 만나라.
맞아. 맞아. 눈썹 정리 안 된 사람들이 게으르대요.
맞아.
음.
음.
여자분들은 또 특히 집중하세요. 남자를 만날 때는 이마가 좁지 않고 미간 사이가 넓지 않는 사람, 그리고 귓볼이 적당히 넓고 긴 사람을 만나는 게 좋습니다. 이마가 좁은 사람들은 또 우리가 속 좁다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귓볼은 우리가 금전에도 상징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귓볼이 얇고 작고 이마까지 좁고 미간도 좁은 사람은 진짜 밴댕이 소갈딱지야.
음. 음.
<laughs> 정말 그런 사람들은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경계가 되죠.
음.
그리고 또 남성분들 입장에서 집중하실 차례인데요.
음.
입술이 굉장히 도톰하거나 인중이 길지가 않으면서 앞머리나 옆머리 쪽에 잔머리나 곱슬기가 굉장히 많지 않은 사람, 달걀형의 얼굴을 가진 여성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잔머리가 이 옆쪽이나 앞쪽에 굉장히 많이 삐져나오는 사람들은 많이 고집스럽고 내 주관이 너무 확실하다라고 합니다. 또 달걀형 얼굴을 가진 사람들이 대부분 인생이 많이도 평탄하다 그러고 내가 가진 고집들을 많이 꺾어서 유한 성격을 좀 많이 지닌다 그래요.
음.
또 얼굴형이 유난하면 사람이 인복이 또 많다 그래서 귀인의 복도 우리가 덩달아 따를 수 있는 관상이라고 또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음.
제가 살만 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이 얘기하면서 찔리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laughs> 아니, 아니, 나는 나 굉장히 공감했어.
어?
이러면서. 저는 관상의 구월은 눈이라고 봐요.
음,
남녀 모두 눈빛이 맑고 생기는 사람이 좋아요.
맞아요.
특히 입꼬리가 올라가 있는 분들 있잖아요. 웃는 상인 분들.
네, 네.
사람들한테 조금 나이스하게 대하고 배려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상대를 생각해주는 사람들은 미소를 띠게 돼 있잖아요.
음.
그러면 입꼬리가 올라가요.
음.
이런 분들을 애인으로 두는 거 전 추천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그, 아, 네.
저는 아직 관상을 잘 볼 줄은 모르는데 전화점사를 하다 보면 신령님께서 예쁘네, 동안이네요, 몸매가 좋다고 하시네요, 이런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이것도 관상이라면 관상일까요?
관상일 수도 있는데 화경이나 신령님 말씀을 통해서 제자가 이 정도의 전화로도 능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음.
관상은 아닙니다.
네.
네. <laughs>
흔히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네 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본다. 근데 여기에도 나름 무속적인 근거가 있어요. 왜냐하면 연하나 동갑을 만나면 서로 직성도 부리고 고집도 부리고 굉장히 싸움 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네 살 차이라는 건 상하관계가 굉장히 명확하기 때문에 연인으로 문제없이 오래 갈 수 있는 궁합인 거죠.
연상 연하의 차이가 몇 살까지가 마지노선인가? 일곱 살까지는 연상 연하 괜찮다.
음.
근데 일곱 살 넘어가잖아. 끝내는 둘 중에 한 명이 바람이다.
음.
그리고 굉장히 상충살이 뻗치고 남자가 여덟 살이 많아버리잖아. 남자 못 버텨. 근데 중요한 건 여자가 여덟 살 어려도 못 버텨요.
음.
이게 스무 살이랑 서른 살일 때까지는 괜찮은데 사십부터 오십은 달라지는 거예요.
맞아요.
피지컬이 완전히 다르고 사고방식이 달라, 다르기 때문에.
음. 그리고 모태솔로보다 차라리 카사노바가 연애하기 편하듯이 연애를 잘하려면 솔직히 능숙하게 이끌어줄 수 있는 이성을 만나는 것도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음.
특히 우리 양띠 분들이나 토끼띠 분들은 한량기가 있지만 그 덕분에 오히려 좋은 연애 상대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쥐띠는 배려심이 굉장히 깊어서 좋은 연애를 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도 많이 알려져 있죠.
그럼요.
사람들은 현실에 부딪히고 좌절하면서 또 성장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엠비티아이는 그런 사람들에게 실패를 두려워할 용기마저 뺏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무당은 여러분들이 꿈꾸는 목표를 이뤄드리기 위해서 실패도 좌절도 함께하며 그 길을 밝혀주는 등불 같은 존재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당은 내리는 비를 멈추게 하는 능력은 없어요. 하지만 그 비를 맞지 않도록 여러분에게 맞는 방법과 우산을 건네드릴 수는 있습니다. 인생의 기로에서 선택은 항상 여러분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엄마처럼 의지할 수 있고, 때로는 지혜로운 선생님처럼 가르침을 줄 수 있고, 때로는 의사처럼 여러분을 치료해 줄 수 있는 인생의 동반자로서 항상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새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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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리 서클에서는 폐가 흉가 또는 빙의나 잘못된 신내림 등 영적 고통으로 솔루션이 필요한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